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벤딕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카페 만든 거를 소개해 볼 텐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카페 만들기를 해볼 겁니다. 건축 직접으로. 그럼 소개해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는 이렇게 있고요. 우정카페. 네, 여긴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미끄럼틀인데요. 이렇게 탈 수 있고요. 그리고 카페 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자동문이고요. 여기는 계산기, 현금기. 고요. 여기는 의자, 2층 가는 곳, 2층 가는 곳입니다. 여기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곳이고요. 여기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이 돼 있고, 발코니 이렇게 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자. 네, 그러면은 벤딕 유튜브 이상 카페 소개였습니다. 다음번에는 카페 건축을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센스쟁이. 바이바이.